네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. 책이에요.
잠깐, 이대로 역간 공격을 끝. 탈출 방법을 알려줄게.
공격을 보여줘. 미래일 거라 생각했는데 뭐가 보이는지 미래일 거라 생각했는데 보일 거예요. 잡았다. 더 깨어있고 싶어요. 자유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.
아,
날아갈지도 몰라요. 살짝 날아갈 제가 뭐가 보이는지
내가
빵. 더 깨어있고 싶어.
시간
네,
네.
자체 지켜주시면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많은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있네요.
아, 빨간데. 얀이 들어가기 빡셀 것 같은데. 얀이 좀, 오?
아,
야, 얀 잘 들어가기. 이거, 반약 카운터 아예 안 돼요.
마야가, 아, 이다.
어?
이걸? 후.
어?
고요.
하나.
둘.
셋.
<laughs> 아니, 셋이 나눠서 하나 둘셋 하냐고.
<laughs>
니네 뭔데?
잡혔어.
나도 잡혔어.
아,
진혁이만 드랍이네. 이러면은 둘이 같은 팀 되겠는데? 끝물에 잡아서?
나도 잡혔어.
아니, 그니까 그거를.
오! 뭐야, 앨리스 잡혔다.
이야, 반갑고.
<laughs>
뭐야, 이거.
저기 송우도 있네. 아, 송우야 반갑다.
나 이거, 아, 캐시가 왜 이렇게 빨리.
아니, 캐시장 갑자기 스로잉.
가지 말라는 곳은 있죠?
야, 그냥 빼고 살리는 게 낫지 않냐? 나이스. 어?
아, 씨발!
아, 아, 캐시가 좀 같이 가야지.
미안하지만 너네 버리고 터뜨려버려.
아, 이거 사출인데?
아, 에바.
가출!
아.
<laughs>
아, 벌써 누워버렸네.
오, 잘 씹었다.
뭘 씹었는지 모르 미안하지만.
어? 너 방금 엘레나 궁, 이 저블로 씹었어.
어, 근데 설마? 어.
리산드라 궁 같은 건데.
게 조금 아쉽네요.
응. <laughs>
피하는 게 좋을걸요.
계속 씨발 클릭이.
날아볼까요?
멈춰. 멈춰, 이 새끼.
와,
저,
인혁, 이거 어때?
응?
이런 게임 하면 되겠다. 남자 나오는 거.
이게 그 2년 전 그 사람 그림이래요.
음,
거기가 안선아 씨의
눈 그리는 거
갈수록.
음.
보니까 뭔가 이런 거 하면 돼. 여성형 게임 하면 돼.
아니야. 난 매그너스 할게.
아, 상남자?
마커스. 아, 저건 너무 개인 게임이잖아, 씨.
이거 뭐 있지? 상남자 가챠 게임.
팀포가 남캐밖에 없어서 좋았는데.
아, 그거 뭐였지?
날아볼까요?
아, 머리에 맴도는 사진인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
앙상블? 앙상,
아니야, 앙상블 말고.
아, 내가 뚫어줄게.
제 오메가가 있어.
위대한 드라이빙은 아군을 다 확실히
음,
위험해. 코코가 두 개나 나오네.
당해버렸네.
아, 뭐야, 너네 팀이었구나. <laughs>
아군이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.
좋아요. 기다리고 있었어요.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?
이게 좋지.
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
네.
드디어 대창섭이 메이플을 정상화한다.
뭐 갔니?
야, 나 핑퐁 못했다, 쏘리.
잘 먹고 갑니다. 나이스.
갔나 보네. 갔네 이러면.
게임이 건강해질 때까지 정상화 패치를 해줬지만 돌아온 건 매출 하락.